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당신을 위한 기도, 하나님을 알기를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쓴 옥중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옥중서신은 4권인데 뭔지 아시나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4권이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옥에 갇힌 채 밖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쓴 편지인 것이죠. 옥중서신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항상 처음엔 인사와 함께 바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내용이 나오고 그 이후 성도들을 위한 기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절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고요. 빌립보서 1장 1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에도 빌레몬서 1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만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다 핍박을 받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만 대언하는 사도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런 바울의 기도가 성도들 그리고 교회를 위한 바울의 중보기도가 등장합니다. 빌레몬서는 빌레몬에게 쓴 편지여서 조금 다르지만 나머지 세 권은 결이 매우 비슷한 성도들을 향한 사랑과 깊은 간구가 있는 기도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 위에 제가 가진 성경에는 바울의 기도라고 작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 바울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한 기도가 되길, 그리고 그 기도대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몇 가지의 기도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알도록 간구하고요. 다음으로는 성도들이 부르심의 소망과 받은 기업의 영광과 풍성함을 알도록 간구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능력을 알도록 간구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기도 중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간구하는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알아야겠죠. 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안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제가 저희 남편의 이름과 혈액형, MBTI, 좋아하는 음식, 노래, 영화, 각종 습관들 이런 것들을 알고 있다고 해서 제가 남편을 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수많은 대화와 함께 살아온 세월을 통해 부대끼며 체험한 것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우리만의 것들을 알게 되고 더 깊이 이해하게 되며 신뢰하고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는 그 사람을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지식적으로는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 중에 하나님이 믿어지는 사람은 일부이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더 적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살아가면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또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과의 진한 대화를 통해 하나님과 나만 아는 사건, 사고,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일하시는 방식을 몸에 새기게 되는 것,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므로 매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삶이 거룩한 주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바뀌어가고 믿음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다다르도록 성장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십계명을 아시죠? 십계명을 처음 생각하면 우리는 이것이 올가매는 밧줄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규칙, 규율, 딴 길로 새지 못하게 하려는 어떤 속박, 그렇게 느껴지면서 무겁고 답답하고 조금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사실 십계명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을 우리는 제1은부터 기억하기가 쉬운데 성경책을 펴서 십계명이 무엇으로 시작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성경책 맨 뒤에 보면 있죠. 십계명. 굵고 진한 제1은이 시작되기 전에 작고 얇은 글씨로 적혀 있습니다. 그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네. 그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낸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해 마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기 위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매뉴얼을 주신 것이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컨트롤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면서 곤고해지고 나태해져서 하나님을 순종하려는 마음이 사그라지게 되기 때문에 율법은 신자의 마음을 찌르고 아프게 하여 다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돕는 채찍과 같은 기능을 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즉 율법과 십계명은 신자의 우둔함을 깨우쳐 지혜롭게 하고 신자의 눈을 밝게 해주고 거룩한 삶으로 안내해주는 등과 빛, 또 채찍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래전 TV에서 원더걸스라는 가수의 리더였던 선예의 간증을 본 적이 있습니다. 원더걸스 아시나요? 아, 잘 모르시는군요. 그 선예가 지금은 이제 사모로 살고 있거든요. 결혼해서. 그 십계명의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 선예가 얘기하기를 처음에는 이 구절을 읽었을 때 하나님이 너무 두렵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만 느껴졌대요. 집착하시는 하나님, 독선적이고 강압적인 하나님으로 느껴졌는데 신앙생활을 계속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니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서 나와 너의 사랑하는 관계에 누굴 끼고 싶지 않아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사람 사이에서도 사랑하는 사이에 둘 사이에 누가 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더 이상 사랑의 관계가 아니게 되죠. 사랑과 전쟁에서 전쟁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이에 너와 나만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내가 자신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실까? 그 사랑이 너무나도 크게 와닿았다고 하는 그런 간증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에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저희가 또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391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아들을 살리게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우리를 나 자신보다 더 깊고 완전하게 사랑하시는 사랑이며 그 사랑은 자신의 독생자마저 내어주셔서 죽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희생의 사랑입니다. 이 사실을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믿어질 뿐 아니라 삶을 통해 매 순간순간 경험되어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도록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끊임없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하나님은 인간과는 본질적으로 다르시며 변함없는 신실함과 완전한 신뢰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람은 때때로 거짓말을 하거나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고 바꾸는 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완전히 선하지 못하여 항상 진실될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모든 것을 알지 못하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자주 종종 거짓말을 하기도 후회를 하기도 하는데요. 다른 일에서가 아니라 자녀들과의 사이에서입니다. 사실은 지난 주일에도 거짓말을 했는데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 때 교사들이 연극을 한다고 지난주 수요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연극의 주인공이 거북이였습니다. 거북이 등껍질이 필요해서 만들까 하다가 등껍질로 누워서 몸을 흔들어야 하는 장면이 있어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쿠팡에서 찾아봤더니 거북이 등껍질 쿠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쿠션이기도 하고 입는 형식으로 돼서 꽤나 큰 부피의 쿠션인데 한 번 쓰고 말 건데 예산으로 사긴 아까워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저희 딸이 저번부터 큰 쿠션을 안고 자고 싶다고 했던 것이 생각나서 딸에게 주기로 하고 마음에 드냐 했더니 마음에 든다 하길래 개인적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자기도 좋아하는데 왜 매번 누나만 주느냐고 성질을 내는 거예요. 너는 우리랑 같이 자지 않냐. 좁아서 이 쿠션을 줘도 네가 입을 수가 없다. 아무리 달래도 성경학교가 끝나고 이번 주까지도 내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작은 사이즈로 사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장바구니에 담은 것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들이 워낙 흥미를 금방 잃거든요. 좋아하는 것도 다양하고 많고 또 어린 나이니까 다들 그러잖아요. 주문했냐고 몇 번 물어보는데 했다고 거짓말하면서 장바구니만 계속 보여주고 아직 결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들이 흥미를 끝까지 잃지 않고 결국 제가 결제를 하게 되면 끝까지 못 사준다 할걸. 괜히 사준다고 했다고 저는 후회를 하겠죠. 이 일의 결말은 거짓말을 한 엄마가 되는 것이거나 후회를 하는 엄마가 되는 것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느 날 우리 아들이 아, 사람은 믿는 것이 아니구나. 믿을 수 있는 분은 다만 하나님 뿐이시구나 하고 깨달을까요? 그러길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거짓말을 하기도 후회를 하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도 후회를 하지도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방금 읽었던 민수기 말씀은 모압 왕 발락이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요청했으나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하나님이 이미 이스라엘을 축복하셨기 때문에 그 축복을 뒤집을 수 없다고 한 내용입니다. 발락이 저주하랬더니 왜 축복을 하느냐고 화를 내자 발람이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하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은 어떤 외부의 힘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되신 우리 하나님은 한번 정하신 일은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어려움과 혼란 중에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까지 내어주셔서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심을 믿는 것을 뛰어넘어 진정으로 알게 된다면 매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공격과 수많은 미혹에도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지키신다 하셨으니 지키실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용서를 베푸신다 하셨으니 넘어져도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일까요? 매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또 죄를 짓고 스스로 자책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의심하여 이 모양 이 꼴로 어찌 하나님 앞에 나아가나 하고 망설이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고 더러운 죄인인 제가 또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저의 어떠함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하나도 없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오니 오늘도 나를 용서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바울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위하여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간구했습니다. 우리 사람의 지혜나 경험만으로는 하나님을 올바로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 통찰력, 올바른 분별과 또 감추어진 진리를 밝히 드러내시는 그 계시가 임할 때만 하나님의 깊은 뜻, 구속의 은혜, 그리고 실제적인 인격적 만남이 가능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인격적, 체험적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바로 발견하고 신앙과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바울의 심정으로 오늘의 본문을 읽음으로 제가 기도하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